7월 14일 월요일 요한계시록 9장 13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거룩하시며 공의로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며 거룩한 성품으로 인해 반드시 죄에 대한 심판을 행하십니다. 복음은 바로 이 심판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절정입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 죄인을 용서하시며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러나 그 복음은 반드시 회개라는 응답을 요구합니다. 회개 없는 용서는 성립되지 않으며 회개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요한계시록 9장 13절부터 21절은 여섯째 나팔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가 어떻게 세상에 임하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무서운 심판의 장면 속에서도 우리는 여전히 복음의 메시지를 듣게 됩니다. 그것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는 하나님의 애끓은 호소입니다. 복음주의 신앙은 성경이 시대를 초월한 하나님의 말씀이며 오늘을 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살아있는 음성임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단지 종말의 사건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회개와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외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13절에서 15절을 보면 하나님은 경고하시며 기다리시는 분이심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충동적으로 심판을 행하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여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기 전 이미 5개의 나팔 재앙을 통해 인류는 충분한 경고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본문에 나오는 유브라데의 결박한 네 천사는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맞춰 풀려나며 하나님의 철저한 주권과 계획을 보여줍니다. 15절의 정한 때와 날과 달과 해는 하나님의 주권적 심판이 우연이 아님을 나타냅니다. 이 장면은 단순한 재앙이 아닌 회개의 기회로 해석됩니다. 하나님은 죄인을 징벌하기 전에 오래 참으시며 돌아오시기를 기다리시는 분이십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인내하심은 베드로후서 3장 9절에서도 분명히 드러납니다. 주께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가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하십니다. 노아 시대 120년, 니느웨에 주어진 40일은 모두 심판보다 구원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본심을 나타냅니다. 오늘의 본문 역시 하나님의 그 인내하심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과 역사적 사건, 양심을 통해 회개를 촉구하십니다. 우리는 이 경고를 가볍게 여기지 말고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두 번째로 16절에서 19절을 보면 인간의 죄성은 외적 고통으로는 치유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이역이라는 병역은 문자적 해석 여부를 떠나 하나님의 심판 도구로 묘사됩니다. 이 병역은 사람의 3분의 1을 죽이는 재앙을 일으키며 하나님의 공의가 절정에 달했음을 나타냅니다. 이미 수차례 경고가 주어진 후에도 인류는 회개하지 않았고 심판은 마침내 실행되었습니다. 그러나 더 충격적인 장면은 그 이후입니다. 그렇게 큰 고난을 겪고도 사람들은 돌이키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완고하며 외적 고통만으로는 죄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고난은 순간적인 낮춤을 줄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시 죄로 돌아가는 것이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래서 복음이 필요합니다. 인간은 교육이나 제도, 심판조차도 본질적인 변화를 이루지 못합니다. 영적으로 죽은 인간은 거듭남, 즉 성령에 의한 내면의 변화 없이는 결코 변화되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3장 5절에서 6절은 분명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단지 재앙을 피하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진정한 회개의 자리, 복음의 능력에 붙잡힌 변화의 삶으로 나아가라는 하나님의 초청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20절에서 21절을 보면 회개의 부름을 외면한 자들의 결말이 나옵니다. 본문의 마지막 절은 여섯째 나팔 심판 이후에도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회개하지 아니하고 라는 표현이 반복되며 인간의 완고함을 강조합니다. 이들은 여전히 손으로 만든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우상들을 섬기며 그 결과로 살인, 복술, 음행, 도둑질 같은 죄악에 빠져 있습니다. 복음주의 관점에서 회개는 단순한 감정이 아니라 구원의 필수적인 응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죄인을 위한 구원의 길을 여셨지만 그 복음을 진심으로 받아들였는지를 나타내는 것이 회개입니다. 회개는 삶의 방향을 바꿔 죄를 돌이키고 하나님께로 향하는 것입니다. 회개 없는 신앙은 껍데기만 남은 신앙이며 회개 없는 용서는 값싼 은혜에 불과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상태에 빠진 인간의 비극을 드러냅니다. 계속된 경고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은 이유는 정보 부족이 아니라 내면의 교만과 반역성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유효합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여전히 세상의 우상과 가치를 추구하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회개해야 할 우상입니다. 십자가 앞에서 진실한 회개로 나아갈 때 복음은 죽은 심령을 살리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도 복음을 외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단지 파괴나 분노의 표현이 아니라 회개를 촉구하는 최후의 자비요 경고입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받아들이는 자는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지만 끝내 복음을 외면하는 자는 자기 죄의 무게 아래에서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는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작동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 말씀 앞에 겸손히 서야 합니다. 지금은 아직 은혜의 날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는 구원의 날입니다. 우리는 심판이 닥치기 전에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마음을 찢는 회개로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겸손히 자기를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않으시며 회개하는 자에게 풍성한 자비를 베푸십니다. 고난의 날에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갑시다. 우리가 겪는 개인적, 사회적 위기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다시 무릎을 꿇읍시다. 회개의 마음으로 복음을 굳게 붙잡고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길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이웃과 가족, 공동체 가운데 아직 회개하지 않는 자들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무릎을 꿇고 중보하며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사용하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하나님의 백성, 말씀 앞에 눈물 흘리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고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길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심판 가운데서도 회개를 외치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기억하며 우리 마음의 교만과 우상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습니다. 진정한 회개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고 성령의 도우심으로 변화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복음의 증거가 되게 하시고 회개하지 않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담대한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